네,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시간 여행 닥터오블리 오영주입니다. 여러분, 요즘 거울 보기가 점점 싫어지시나요? 얼굴이 넙대해 보이거나 피부가 푸석푸석해져서 자신감이 떨어지신다면 이것이 바로 얼태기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얼태기 극복을 위한 팁과 시술 정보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얼태기는 말 그대로 얼굴의 권태기를 뜻하는데요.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이 예전처럼 생기 있어 보이지 않고 넙대대해 보이거나 피부가 푸석푸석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거나 얼굴 라인이 변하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얼굴의 작은 변화들을 정확히 알고 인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내 얼굴을 잘 알아야 적절한 관리도 할 수 있고 얼태기를 극복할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얼태기에 접어들기 쉬운 부위는 얼굴에서 탄력이 쉽게 저하되고 변화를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부위들인데요. 대표적으로 하안부, 즉 심부볼, 턱선 라인 부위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얼굴의 중심이기 때문에 조금만 탄력이 떨어져도 얼굴이 넙대대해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입술과 입 주변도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되면 생기가 없어 보이거나 잔주름이 생기기 쉬운 곳입니다. 입술은 얼굴의 인상을 크게 좌우하는 부위라서 볼륨과 탄력 관리를 잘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피부도 중요한데요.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생기를 잃으면 얼굴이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 이런 부위들은 미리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활기찬 얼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가장 얼굴이 넙대대해지는 그 느낌이 걱정이시기 때문에 리프팅 같은 시술을 제일 먼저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좀 살이 많거나 얼굴을 많이 축소시키고 싶다 하면은 뭐 슈링크 아니면 울세라 같은 초음파 리프팅 하시면 좋고요. 또 여기에 조금 더 탄력을 많이 주고 싶다 생각이 되시면 고주파 리프팅 같은 뭐 튠페이스 시술, 아니면 요즘에 또 핫한 이제 티타늄 리프팅 이런 걸 같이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저희 턱 근육은 이제 계속 발달하게 돼 있기 때문에 턱 근육이 커졌는지도 좀 체크를 해주시고 필요하다면 턱 보톡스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턱 밑 침샘이나 귀 밑 침샘이 발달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이럴 때는 침샘 보톡스를 같이 시술해 주시면 훨씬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는 더 빠르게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면 이럴 때는 윤곽주사 같은 걸로 조금 더 부분적으로 지방을 없애주는 시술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푸석하고 칙칙한 피부 개선을 위해서는 스킨 부스터인 여러 가지 시술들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어, 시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즉각적으로 조금 더 빠른 효과를 원한다 하시면 이럴 때는 콜라겐을 직접 주입해주는 레티젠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어, 이 시술을 통해서 피부 톤이 조금 더 좋아지고 피부결, 모공, 잔주름 등 어, 여러 가지 피부 상태가 개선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고주파 리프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시술이 피부 속 깊은 층까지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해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주고 피부 탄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탄탄하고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주파 리프팅은 이런 콜라겐 생성을 활성화해서 피부 속부터 탄력을 회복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시술은 피부가 흘러내리거나 탄력이 떨어져 보일 때 전체적인 리프팅 효과를 주어 더욱 또렷하고 젊은 인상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얼굴 라인을 정돈하고 자연스럽게 리프팅해주기 때문에 필러, 보톡스 등과 함께 시술했을 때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섬세하고 피부 부위별로 조금 더 효과를 줄 수 있는 시술은 튠페이스라서 고주파 시술 중에서는 튠페이스를 가장 추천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내용이 여러분들의 피부관리와 얼태기 극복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시술은 물론이고 일상 속 작은 관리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조금 더 시술과 관리를 통해서 좋은 피부를 가꿔 나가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정보와 팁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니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오늘도 예뻐지세요. 닥터오블리 오영주였습니다.